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아, 이번에는 엔비디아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최근에 어, 반도체 관련주들 어, 특히나 많이 강조를 드렸었는데, 특히나 이 엔비디아의 강한 상승이 어, 영향을 크게 미쳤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 조정에 따른 반도체 관련주 대응 방법, 이렇게 한번 영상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어, 최근에 이렇게 요거는 차트를 보면서 일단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제가 어 엔비디아 지금 가격을 보고 있는데, 대략 지금은 요 차트는 정확하게 아직 약간 시간차가 있어서 정확히 못 따라가고 있는데, 지금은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정도 되고, 지금 저점 찍었던 구간이 대략 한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 어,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 한번 지워보면 역시나 이렇게 어제 이렇게 갭을 한번 띄었다가 윗꼬리를 길게 달고 빠졌다는 거, 어, 흔히 말해서 이렇게 고점 신호가 한번 나왔다는 게 어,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보통 이렇게 갭을 띄었던 어, 종목들은 이렇게 갭을 매끄러우는 습성이 있다, 이렇게 많이 어, 말씀드리고 있고, 그렇다고 지금 여기 띄었던 이 갭을 메꾸러 내려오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적으로 고점 찍었던, 그래도 이미 과열 상태인데 어, 완전 초과열 상태에 됐던 부분을 약간은 어, 조, 조정을 받으면서 내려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대략 한 삼, 오늘 분명 조정 나오고 있는데 일단 지켜야 될 어, 가격은 대략 한 삼백구십 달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직 어, 미국 장도 초반이기 때문에 방향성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겠지만 어, 장 마감 때 삼백구십 달러 최대한 지켜주면서 마무리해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오늘 엔비디아가 결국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아니면 혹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깝게 하락을 한다면 당연히 다음 저희 한국 시장에도 영향을 많이 미칠 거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필두로 관련 종목들, 소부장 관련 종목들도 어, 강하게 어, 갭 하락을 하면서 시작할 가능성도 저는 꽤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엔비디아가 요만큼 조정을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있을 때 갭 하락해서 시작했는데 더 빠지면서 내려가는지, 아니면 갭 하락했던 부분을 다시 채우면서 올라올 수 있는지, 이 부분들을 어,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어, 삼성전자 차트도 같이 연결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삼성전자 차트 보면 어, 삼성전자도 지금 오늘 마찬가지로 약간 위에 어, 지금 음봉으로 지-, 마무리해주는 모습과 오랜만에 마이너스 일 점 이사 퍼센트 이렇게 하락한 모습이 있는데, 그러면 지금 요것도 지금 단기 갭을 띄었던 부분이 명확하게 있죠. 대략 칠만 원에서 지금 칠만 천삼백 원 요 구간에 지금 갭이 있는데 다시 한번 내일 조정 온다면 칠만, 어, 한 삼백 원, 칠만 사백 원까지 빠질 수 있겠구나, 이런 정도를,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시나 갭을 띄었던 만큼, 어, 갭을 역시 메꾸러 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이날에 강하게 갭을 띄었던 거는 역시나 대세 상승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요거는 갭 메꾸지 않고 그냥 이렇게 횡보하면서 움직였다는 거는 확인되니까, 어, 요런 부분들, 요 갭과 지금, 지금의 요 갭은 어느 정도 차이가 있다. 특히나 지금 엔비디아 영향을 받기 때문에 빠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특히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어, 갭을 많이 띄었죠. 요 구간에서 지금 갭을 크게 크게 띄우면서 움직이다가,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 단기적으로 삼성전자보다 더 크게 상승했기 때문에 어제 이렇게 지금 갭을 띄운 상태에서 음봉 나왔다는 거, 단기 고점 상태인 것을 보여줬고, 그러면 지지 나와야 될 구간이 대략 갭 띄었다가 지금 아래 꼬리 그렸던 요 정도 가격대 대략 한 십만 한 육천 원 정도 되네요. 십만 육천 원 조정받더라도 깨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오일선 같이 지지받으면서 약간 올라가지 못하더라도 약간 옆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어, 전체적으로, 어, 반도체 주, 관련주들 영향 받을 수 있을 때, 좋은 흐름 나올 수 있을 때 이렇게 반등 흐름 충분히 잡을 수 있으니까, 어, 일단은 단기 지지라인 십만 육천 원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삼성전자는 어, 칠만 사백 원이죠. 칠만 사백 원 깨지 않는 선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관련주들도 결국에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흐름 따라가니까 요런, 어, 혹시나 갭을 띄운 종목들이 있다면, 아니면 지지, 저, 지지라인 제가 반도체 관련주들 설명하면서 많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지지라인 부분들 같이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어, 대표 반도체 관련주들 한번 잠깐 볼게요. 요거 최근에 많이 올랐던 거 칩스앤미디어 잠깐 요거 보겠습니다. 칩스앤미디어도, 어, 살짝 이전에 오늘 사실 리뷰하긴 했는데 지어보면, 어, 지지라인은 어느 정도는 요런 가격대들 그리고 요런 가격대들 사이가 어느 정도 명확하게, 어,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만 육천삼백 원, 이만 오천사백 원 요런 가격대까지는 만약 강하게 조정 나온다면 빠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요런 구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지지 반등, 지지 반등 나올 때, 어, 다시 한번 상승 추세 잡아낼 수 있을 거니까, 어, 이런 구간들, 어, 분명 앞에 있는 매물대 확인하시면서, 어, 지지 라인 체크하면서 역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좀 횡설수설한 구간이 있는데 일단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제대로 전달됐을 것 같고, 지금 실시간으로 엔비디아 얼마나 빠지고 있는지 보고 있는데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빠졌고, 어, 지금 가격은 삼백구십 점 팔 달러 정도 되네요. 요 정도 되니까, 어, 오늘, 어, 저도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의 어느 정도 비중을 실었기 때문에, 어, 다시 반등 나오면서, 어, 끝나기를 약간 기도하면서 약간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